이곳은 포식자들이 지나다니는 아주 위험한 골목길. 이 위험한 곳에도 생명은 살아갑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코리아케라톱스 화성. 다른 친척 각룡류들과는 다르게 이 녀석은 특별하게 신경 배돌기가 이어져 있는 꼬리가 있고 특이한 발목 구조로 이족보행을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처럼 특이한 각룡류는 한국에서만 발견되어 코리아케라톱스 화성엔시스라는 학명을 얻게 되었죠. 오늘 식사가 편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저기 나무 뒤에 있는 녀석 때문이지요. 한산동 티라노사우루스 상과. 아직 명확한 학명이 없는 이 녀석은 한국에 몇 안 되는 중형 포식자입니다. 이 녀석들은 중국에 있는 티라노사우루스 상과와 비슷한 종으로 보고 있으며 본 서식지였던 한산동에서 어떻게 이곳까지 서식지를 넓혔는지도 불명확한 녀석들입니다. 주로 한반도에 개체수가 많은 소형 조각류나 원시 각룡류 등을 바탕으로 서식지를 넓혔다는 주장도 있는 반면에 여러 주장도 있지만 개체수가 많은 고라니와 멧돼지 같은 발곡동물을 바탕으로 서식지를 넓혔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전부 추정일 뿐이죠. 화성이 포식자의 위치를 눈치챈 것 같습니다. 재빨리 도망을 치기 시작하는 화성. 한산동 티라노사우루스과도 공격을 시작합니다. 녀석은 며칠 동안 굶었고 배가 완전 고픈 상태이죠. 길이 7.7mm. 저 이빨을 벌리기라도 하면 단 한 번에 끌려갈 수 있죠. 숲 외곽. 원시 각룡류의 서식지. 이 중 덩치가 큰 프로토케라톱스들은 앵무새 부리로 땅을 파 식물의 뿌리를 먹고 삽니다. 또 땅을 파기 어려운 아르카이오케라톱스들은 프로토케라톱스들이 파놓은 먹이를 빼앗기도 하죠. 한 프로토케라톱스가 뭔가를 감지하고 무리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화성이 포식자를 피해 숲 외곽까지 도망을 쳐나온 것이로군요.
질주하는 한산동 티라노사우루스 상과를 피해 도망치는 원시 각룡류들. 그렇다고 이들이 호락호락하진 않죠. 녀석들은 작지만 날렵하고 빠릅니다. 원시 각룡류들은 멀리 도망가 버렸군요. 이제 이 녀석이 할 일은 화성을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 갑자기 튀어나온 오비랍토르. 이 녀석이 이곳에 온 이유는 프로토케라톱스들이 파놓은 땅에 있는 벌레를 먹기 위해서입니다. 녀석에겐 아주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죠. 결국 오비랍토르는 자신의 스스로 죽음의 길을 선택해버렸군요. 오, 화성은 어디 갔나 했더니 바위 뒤에 숨어 있었군요. 화성이 다시 숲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다시 포식자의 골목으로 가려는 걸까요? 아, 숲 근처 호숫가에서 물을 마시기 위해 간 것이었군요. 어디선가 들려오는 커다란 소리. 부경고사우루스입니다. 20m가 넘는 이 거북은 부경대학교에서 화석을 최초로 발견해 천용 부경용이라는 별명까지 얻은 녀석입니다. 우리에서 부르고 있군요. 우리를 향해 이동하는 부경고사우루스. 자신과 같은 각룡류들도 자신보다 훨씬 큰 부경고사우루스도 무리가 있다는 걸 안 화성이 고독감을 느낄 그때 화성이 앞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자신과 같은 코리아케라톱스 무리가 나타난 것이죠. 저기 멀리 있는 화성의 표정을 확대하면 아마 저런 표정일 겁니다. 근데 코리아케라톱스 무리 뒤로 뭔가 보이는 것 같군요. 낫처럼 생긴 세 개의 발톱, 한 번 물면 살을 파고드는 이빨, 알로사우루스입니다. 코리아케라톱스 무리를 노리는 것 같군요. 오직 화성만이 눈치챈 것 같습니다. 화성이 무리를 향해 근처에 포식자가 있다는 신호를 보내줍니다. 알로사우루스는 이때 공격을 시작하는군요.
무리가 다 대피한 것을 확인한 화성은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화성을 부르는 또 하나의 소리. 아까 알로사우루스부터 도망친 무리의 우두머리입니다. 표정으로는 안 보이지만 현재 화성의 속마음을 확대해보면 화성도 이제 무리가 생겼군요. 이제 화성도 무리가 생겼으니 오늘 같은 날이 아예 없진 않겠지만 이제 어느 정도 안전해진 것 같죠? 근데 갑자기 들어간 무리에서 어떻게 적응하냐가 문제 아니냐고요? 글쎄요. 그래도 저는 자연에 몸을 맡긴 화성이라면 적응 정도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자, 무리가 생긴 화성을 응원하며 오늘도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죠. 모두 즐거운 밤 되시길 바랍니다.